네, 안녕하십니까. 헤르만 카오디오 한욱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EV nine 전기차의 일반 오디오 카오디오 튜닝의 라인 특성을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이 라인 특성을 분석하는 이유는 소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겉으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원래 내면에 있는 것이죠. 안에 특성이 변했을 때는 어떤 튜닝을 해도 그 결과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튜닝이 되어 있다면 이것을 원래대로 되돌려야 한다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파형에서 빨간색이 없어져야, 그러니까 녹색과 청색선으로 원래 신호대로 만들지 않으면 이 오른쪽에 써놓은 저음, 우퍼, 센터, 음상, 그 다음에 밸런스까지 이 모든 것에 다 영향을 미쳐서 소리의 품질을 낮추기 때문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소리에 돈을 쓴 만큼의 가치가 없는 사운드를 만들 수밖에 없다. 왜냐? 기준을 세워서 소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기준을 세울 수 없는 튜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충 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지갑을 열어서 결제를 합니다. 아, 카오디오샵에 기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내용을 보라는 게 아니고 이 내용을 보고 해석하고 해결하는 것은 제 일입니다. 여러분은 아, 그렇게 해야만 되는구나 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파형은 청색과 녹색이 있는데 청색과 녹색 각각 운전석과 조수석의 도어에서 나오는 출력, 그런데 스피커 출력이 아니고 오디오에서 나오는 출력입니다. 그러니까 알티에이가 아니고 오디오 내부에 있는 앰프의 출력 특성이라는 것입니다. 이쪽이 저, 초저역이고 중음, 그 다음에 초고음입니다. 파형을 보시면 이퀄라이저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느 부분은 이렇게 증폭이 되어 있고 어느 부분은 깎여 있는 것이죠. 저음은 많이 올라가 있는 이런 파형에 이미 순정해서 튜닝을 해 놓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신호를 합했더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빨간색으로 약 다섯 포인트에서는 원래 신호 이렇게 똑같이 녹색과 청색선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떨어진 포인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떨어진 포인트들은 위상 또는 시간이 조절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되돌리지 않는 튜닝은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가성비가 떨어지고 절대 좋은 소리를 만들 수 없다. 제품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토피아를 쓰고 헬릭스 뭐 브이팔을 쓰던 브이십이를 쓰던 피식스를 쓰던 이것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이것이 정상적으로 녹색과 청색선과 동일한 파형일 때 누가 얼마나 잘 튜닝하고 어떤 좋은 제품을 써서 좋은 소리를 만들 것인지에 대한 문제이고, 그 이전 단계, 그 앰프와 스피커에 좋은 신호를 넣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소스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소스를 갖다 넣으면 좋은 소리를 결코 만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형은 그랜저 아이지의 동일한 오디오 출력 특성입니다. 이 녹색이 운전석과 조수석의 출력 특성인데 두 개의 신호를 합하면은 지금 이 빨간색 선이 나타납니다. 이 빨간색 선은 이 지금 네 개의 포인트에서 뭔가가 특성, 속성이 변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속성을 원위치시켜서 녹색 선을 만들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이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게 어떤 것이냐, 바로 이 지금 아래 보이는 마이크 세 개를 가지고 녹색과 청색과 적색 알티에이 파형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은 센터 스피커를 생성한 파형입니다. 우리가 센터 스피커를 생성하려면은 프론트에 있는 L과 R을 합해서 센터 스피커 출력을 네 개 만들고, 하이패스, 그러니까 로우 쪽은 잘라버리고, 왜냐하면 삼 인치나 사 인치 또는 이 점 오 인치의 센터 스피커에서는 저역을 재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앞뒤 운동량을 할 수가 없는 콘지 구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피커가 작을수록 저음을 재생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서 하이패스를 걸어서 이 아래쪽은 없애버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위쪽을 어디까지 자를 것이냐 안 자를 것이냐는 이제 튜닝하는 사람의 스킬입니다. 여기에서 센터 스피커를 생성하기 위해서 두 개의 신호를 합해서 센터 출력을 했더니 위에 있는 이 변경된 속성이 변한 주파수하고 동일한 주파수에서 이렇게 큰 딥이 발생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큰 딥이 발생했다는 것은 이 소리는 안 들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삼 그러면 삼십육 디비죠. 삼십육 디비면은 거의 뮤트 상태나 똑같습니다. 소리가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역은 이렇게 크게 들리는데 어떤 주파수는 아예 안 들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기껏 센터 스피커를 생성을 해서 만들어서 소리를 냈는데 소리가 나와야 되는 이 주파수 대역은 안 나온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해결하기 전에 하나의 사례를 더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형은 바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것은 케이 팔 기본 오디오에서 센터를 생성하기 위해서 에프엘 운전석과 에프알 조수석의 스피커 출력, 앰프 오디오 출력을 합했더니 녹색이 나와야 되는데 핑크 칼라로 나타나더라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타나서 만약에 케이 팔 센터 스피커를 일반적으로 해서 생성을 했다 그러면은 이런 파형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엄청나게 많은 딥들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소리가 어느 음은 안 나오고 어느 음은 나오고 어느 음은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센터 스피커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기에다가 아무리 돈을 갖다 쓴다고 한들 좋은 소리가 만들어질 리가 없죠. 이렇게 한번 만든 신호는 여기 써놨지만 절대 이퀄라이저를 아무리 올려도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냐? 이퀄라이저를 삼십 몇 디비까지 올릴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브이나인의 기본 오디오에 센터 스피커를 넣으려고 할 때 센터 스피커를 왜 넣어야 되느냐라는 것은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스피커를 넣기 위해서 front L과 R을 합해서 센터 스피커 출력을 만들려고 이렇게 신호를 합해 봤더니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 녹색 선이 운전석과 조수석의 오디오 출력선인데 합했더니 지금 이런 빨간색 선이 나온 것이죠. 아까 보여드렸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신호를 합하면 이 대역에서 똑같이 이런 식의 파형이 나올 거기 때문에 센터 스피커를 추가할 때는 반드시 원신호를 복원해야 된다. 이 속성이 변한 순정 신호를 녹색선, 그러니까 적색을 녹색선으로 만들지 않는 튜닝은 카오디오 튜닝, DSP 튜닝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지금 시중에서 여러분들이 튜닝하고 있는 소비자들 상대로 만약에 백 명 튜닝을 했다고 했을 때 몇 명이나 이것을 원신호로 복원해서 튜닝했을까요? 라고 한다면 거의 없다 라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저음, 우퍼, 센터, 음상, 밸런스 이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친다고 했는데 딱 한 가지만 우선 살펴보면 조금 전에 보여드린 원신호로 복원하는 프로세싱을 하지 않으면 속성이 변해져 있는데 이걸 원래대로 되돌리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튜닝하는 것이 대충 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시간 조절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 기준을 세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파형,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두 개의 신호를 합했을 때 크게 떨어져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순정 사운드 운전석에서 들으면 이런 식으로 세븐 드럼을 돌렸을 때 음상이 나타납니다. 이 세븐 드럼이라는 것은 음상이 제대로 운전석에서 들었을 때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테스트 화일인 것입니다. 임의대로 거리 측정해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운전석에서 운전석에 있는 스피커와 조수석에 있는 스피커가 다른데 이 두 개의 신호를 합해 놓으면 시간 변경이 되어 있다면 여기서는 더욱더 울렁거리는 사운드, 센터 사운드가 만들어질 건데 다행히 여기에는 지금 센터 스피커가 없습니다. 그런데 시간 조절도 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서 들었을 때 여러분의 순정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음상이 잡혀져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위상을 변경했기 때문에 이렇게 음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원래는 시간을 조절해서 운전석과 운전석에 앉았을 때 운전석이 가깝고 조수석이 멀기 때문에 운전석 기준으로 해서 이 운전석 스피커가 늦게 나오도록 만들어서 운전석에 도달하는 시간이 동일하게 만들어야 제대로 된 음상 스테레오 효과를 느낄 수가 있는데, 위상을 변경해서 음상을 대충 만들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시간 조절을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튜닝을 할 때 디에스피를 추가해서 튜닝을 할 때 이 상태 이대로 시간 조절을 하는 어떤 튜닝을 한다고 하면은 전혀 엉뚱한 음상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신호 복원하는 프로그램을 돌리지 않으면은 순정에서, 순정이 아니고 DSP 튜닝할 때 시간 조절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 시간 조절을 하는 순간 이 음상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충 튜닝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될 건지는 바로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제일 오른쪽에 지금 에스에스알피라고 써 있는데 이 에스에스알피는 Source Signal Recovery Processing, 그러니까 원신호로 되돌리는 프로세싱을 해줘야 된다. 아까 제가 계속 설명했던 속성이 변경된 것을 원래의 청색과 녹색처럼 동일한 신호, L과 R을 합해도 같은 신호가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이 원신호 복원 프로세싱을 해서 드디어 시간 조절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토목공사도 안 하고 집을 지을 것인지, 토목공사를 편편하게 해놓고 집을 지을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하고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원신호 복원을 해놓으면은 토목공사를 편편하게 만든 상태에서 집을 지을 수 있는 기초공사가 되었다. 드디어 이제 튜닝하는 사람의 실력이 나타날 시간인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튜닝을 하면은 이 운전석에서 들었을 때 이 음상이 굉장히 작게 세븐 드럼이 이렇게 명확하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에서 내가 가운데서 듣는 것처럼 제대로 된 음상과 해상력과 밸런스, 그 다음에 센터 사운드의 음상, 스테레오 음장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같은 돈을 들이더라도 수준이 다른, 레벨이 다른 사운드를 만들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얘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원신호 복원 프로세싱, 원신호 복원하는 프로세싱을 하지 않고 센터 스피커를 생성한다든지 시간 조절을 한다든지 뭔가를 튜닝, DSP 튜닝을 아무리 해봤자 그 돈이 아깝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카오디오는 어떻게 튜닝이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은 혹시 카오디오 샵에 기부했을지도 모릅니다.